성남시 운세 잘 보는 분당점집. 지금의 인연이 맞는 걸까요? 기다리면 복이 올까요? 궁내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계산으로 되는 게 아니고 복이라는 이름은 항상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곤 합니다. 이번 상담자는 성남시 분당구 궁내동에 거주 중인 삼십삼 세의 여성 직장인 분이셨습니다. 반년 정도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 연인이 있지만 서로를 향한 감정과 결혼에 대한 생각, 삶의 방향까지 너무 다른 것 같아 요즘 들어 관계에 회의감이 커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연락은 잘 되지만 함께 있어도 마음이 혼자인 느낌이 들고 무언가 자꾸 타이밍이 어긋난다고 느껴진다며 계속 기다리면 복이 될까요? 하는 마음으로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지금은 기다림이 아니라 감정의 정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상담자님의 연애 흐름은 상대방이 나쁘거나 부족한 것이 아니라 감정이 엇갈리고 복이 들어올 문이 닫혀있는 관계의 구조입니다. 이 시기의 운은 기다림의 미화보다 흐름의 현실을 직시하라는 의미이며 지금은 관계를 정리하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이 관계 안에서 얼마나 나를 아끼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흐름입니다. 성남시 청년상담센터 및 여성가족부는 연애 심리 흐름 진단 프로그램, 혼자 사랑하는 관계 정비 교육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감정 정리와 연애 복 정비를 위한 맞춤형 상담도 진행 중입니다. 연애 감정 흐름을 복으로 전환하는 자존감 정비 루틴. 이 관계에서 내가 기뻤던 순간 비에스 불안했던 순간 비교 정리. 일주일에 하루는 관계 생각에서 벗어나 나만의 시간 만들기. 복은 기다림이 아니라 나를 아끼는 선택에서 온다는 말 반복하기. 친구와 함께 내가 원하는 연애 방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기. 복은 누구와 함께 있느냐보다 내가 어떤 감정 속에 있는지에 따라 머물게 됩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지금의 감정은 복을 부르지 못한다. 흐름을 정리하라. 둘째, 기다림은 희망이 아니다. 기준을 바로 세워라. 셋째, 복은 스스로를 아낄 줄 아는 사람에게 들어온다. 신령님께서는 이 관계는 끝이 아니라 흐름을 다시 보는 기회이며 지금의 판단이 앞으로의 인연을 결정할 것이라 전하셨습니다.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감정이 정리되고 복된 인연으로 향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